네, 안녕하세요. 샷스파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궁금하셨던 제가 주로 위장막 차를 찾아다니는 주차장에 과연 위장막 자동차가 얼마나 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일단 첫 번째로 모하비 페이스리프트 위장막 자동차가 있습니다. 모하비 페이스리프트 위장막 차량이 이렇게 잘 주차가 되어 있습니다. 이게 첫 번째 위장막 발견이 되겠네요. 여기에는 제가 예전부터 계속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고 있는 제네시스 G80 디젤 모델, 그러니까 19인치 휠의 위장막 버전이 있습니다. 이 G80도 굉장히 많이 소개했기 때문에 뭐 좀 지루하시죠? 네, 여기까지 두 번째 위장막 차량이었습니다. 이곳에는 또 제가 지난번부터 계속 소개시켜드리고 있는 제네시스 2.5리터 혹은 뭐 3.5리터 스포츠 버전이 있습니다. 휠도 20인치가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고요. 아까 전 자동차보다는 훨씬 멋있습니다. 이게 세 번째 위장막 차량이 되겠네요. 이거는 뭐 위장막 차량은 아니지만 그래도 현대자동차에서 테스트하고 있는 쏘나타 하이브리드 북미형 버전입니다. 이것도 네 번째 테스트카가 되겠습니다. 까지 여기 주차장에는 과연 위장막차가 몇 대나 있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그러면 내일은 좀 더 재밌고 좋은 정보를 통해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